지난밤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다윗은 노래를 참 잘 불렀습니다. 가창력이 뛰어나다는 것이 아닙니다. 슬픔의 고갯길을 넘어갈 때도 노래, 기쁨과 환희의 순간에도 노래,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아픔을 당할 때도 노래, 승리와 영광의 순간에도 노래를 불렀습니다. 기쁨이 노래로 표현되었고 대적에게 에워싸였을 때는 두려움도 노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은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높일 것은 이라고 시작됩니다. 시편 삼십 편은 큰 병에서 나은 사람의 감사 기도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너무 고통스럽고 두려웠던 순간이 지나고 평화와 광명의 빛이 찾아왔을 때, 아, 이제 내가 살게 되었구나 안도하게 되었을 때 부른 노래입니다. 그때 다윗은 내가 주님을 우러러 찬양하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흥분되고 감정적으로 최고조에 달했을 때 다윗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마지막에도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할 것입니다 라고 마무리됩니다. 다윗의 삶은 노래로 가득했고 기도를 노래하듯이 드렸고 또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깊은 은총을 체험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듯 예배하듯 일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고난의 순간에도 그리고 인생을 마무리할 때가 다가와도 마음은 의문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또 그분의 임재를 초청하게 될 것입니다. 노래하는 수도자들을 주인공으로 한 신과 함께 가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들은 노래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노래를 통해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고 믿는 수도 공동체였습니다. 수도자들은 슬픔, 분노, 기대, 절망, 아쉬움, 기쁨, 설레임 모든 것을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단순히 노래하는 행위에만 집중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예배와 공동체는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왜 하나님을 노래해야 하지라는 목적을 잃게 되, 되자 그들은 이벤트로서 노래하고 혹은 퍼포먼스처럼 기교와 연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나중에 수도자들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왜 노래해야 하는지, 어느 상황에서 노래해야 하는지, 내가 부르는 찬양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고민하며 부를 때에 노래를 부르는 사람도 노래를 듣는 사람도 깊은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기교와 연출이 아닌 진정으로 드려진 찬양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왜 노래하는가? 주님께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끌어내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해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노래합니다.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 구원하는데 민첩하신 하나님, 부르짖는 자의 상한 심령을 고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노래 제목이고 노래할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찬미와 찬양, 노래의 주제로 삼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주님께 울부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사람마다 다 저마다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별일 없이 지내는 것 같은 사람이지만 마음속에 묻어둔 응어리 몇 개쯤은 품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태반입니다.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도 있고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은 질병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 기도의 결과가 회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다윗은 인생에서 경험하는 모든 문제를 선택적으로 주님께 가져간 것이 아닙니다. 큰 문제든 가벼운 문제든 육신의 질병이나 국가적 재난도 하나님께로 가져갔습니다. 문제의 실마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찾은 것입니다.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구했습니다. 그렇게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며 통곡하면서 또 하소연도 하나님 앞에서 했더니 그가 지나왔던 시간은 기도 응답의 흔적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기도 응답으로 살아왔고 또 기도 응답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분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라파, 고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단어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질병을 앓으면서 회복되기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그를 고치셨다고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치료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야기, 출애굽기에서 여호와 라파라고 소개한 하나님에 대해 다윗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질병의 문제도 하나님께 도움과 치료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오늘 고백합니다. 신앙은 들음에서 나지요. 내가 어떤 설교, 어떤 말씀을 즐겨 듣는가, 또 어떤 말씀에 노출되는가 하는 것이 우리 기도 제목을 만들고 신앙의 태도를 형성하게 도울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신뢰하고 영원히 소망할 하나님입니다. 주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돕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시고 슬픔의 옷을 벗길 뿐만 아니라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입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다윗의 표현에 따르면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고 함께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영원토록 주님을 노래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 기도하면서 사용할 기도 언어는 나를 수렁에서 구원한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내가 주께 울부짖었더니 주님은 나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세 번째는 주의 진노는 잠깐이요 은총은 영원하니 밤에 눈물 흘리더라도 새벽에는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나를 입혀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서 슬픔의 옷을 벗기고 기쁨의 옷을 입혀주시는 주님, 근심하고 염려할 만한 것들이 우리를 위협하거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게 하소서. 밤에는 눈물로 부르짖더라도 아침에는 기쁨으로 응답할 하나님을 소망하며 어떤 처지 상황에서도 기도의 줄 꼭 붙잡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온 교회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몸의 연약함과 마음의 질병으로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 교회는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교회, 말씀을 들으면서 성장이 일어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